인종차별이 성립이 되려면 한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에 대해서.
안녕하세요. 영어뉴스 Anchor 김세영입니다. 어, 간단히 공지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제가 신문에서 인터뷰를 하면서 이 유튜브 채널을 소개했습니다. 일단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기자님이 최근에 영자신문에서 한중일 패션을 비교하면서 한국인들이 패션 감각이 뛰어났다고 했다가 여기저기서 인종차별자니 뭐 바보 같다니 공격을 받았는데, 그로 인해서 어떻게 하면 자신감있게 한국 사람으로서 유학생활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기사를 쓰기로 마음 먹으셨다네요. 일단 뭐 그 말도 안 되는 공격들에 대해서 간단히 제 소견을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한중일 간 역사와 힘의 역학관계를 보면 한국이 완전히 흑인이죠. 최근에 돈 좀 벌기 시작한 흑인이죠. 중국이 주류 미국 사회의 백인, 그리고 일본이 유태인 정도? 그런데 정작 인종차별을 생산한 서방 국가에서 한국의 단물을 다 빨아드시는 분들이 흑인을 상대로 백인과 유태인 편에 서셔서 인종차별자로 몰아가니, 그분들은 평생 영화나 드라마로 인종차별을 배울 거고 자기에게 이익을 주기 위한 수단 정도로 쓰는 서양 사람들 같습니다. 하긴 요즘은 사회운동가들, 정치인들, 언론인들도 인종차별을 왜곡해서 쓰고 있는 그런 시대니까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국민들끼리 싸움을 붙이죠. 아무튼 두 군데 영자신문에 기사가 나갔고, 여기서는 왜 이 채널을 하게 됐고 자국민 우선주의를 왜 주요 모토로 하게 됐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니, 과거에 대한 개인적인 디테일한 부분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천천히 말씀드리고, 이 영상에서는 무슨 생각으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제 자신을 위해서 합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다양성, 약자 대변 등 진보의 가치를 위해서 일하고자 하는 방향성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겉으로가 아니고 뼛속까지 그런 길을 걸으면서 인생은 나락으로 빠지고 어느 순간 사회적, 정신적으로 거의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정신을 차리고 현실을 보니 이런 길을 걷는 이들은 모두가 직업적, 즉 돈벌이용으로 정의를 외칠 뿐, 진정성 있는 이들은 현실에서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거나 심지어 희화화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결국 저는 이론을 현실에 맞추는 이상주의자들의 위선에 속은 거죠. 현실주의자는 현실 안에서 답을 찾으려 하지만 이상주의자들은 이상에다 현실을 끼워 맞추려 하니 거짓과 위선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작년에는 저와 딱 정반대의 인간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선별적인 이상을 외치며 자신을 성공시켜준 이들을 악마화시키며 한 단계 더 개인의 영달을 하려는 그런 주한 외국인도 봤습니다. 제 세대의 한국인 유학생 중 저처럼 인종차별 분야 공부를 열심히 한 사람이 없어서, 자, 이들이 무슨 마음을 먹는 건지, 왜 저러는 건지, 왜 우리는 이들을 경계해야 되는지, 이렇게 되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될 건지 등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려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속았던 이상주의자들의 거짓말에 대해서 낱낱이 고해야겠다고요.
그만큼 전 현실주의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수신제가를 추구하는 길을 걷기 시작한 것이고, 이득이 있고 이기는 싸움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민족주의니 애국시민이 다문화니 이런 전체주의적인 사상이 얼마나 한국인들을 갉아먹고 있는지 고할 생각입니다. 말로만 독립운동을 한 게 아니고 독립적인 인간이 되는 거죠. 집단에 의존하지 않는 이런 자유주의만 앞으로 한국인들이 잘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국가에 충성하지 않고 내 자신을 가장 먼저 생각하는 겁니다. 아이러니죠. 우리가 살기 위해서 개인주의적으로 살아야 된다니. 네, 그렇습니다. 보다 더 큰 틀에서 보면 결국 다양성 정책을 펴는 것도 결국 자국민들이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라는 걸 필연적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 이걸 전체주의적인 사회운동보다는 독립적인 자아를 가진 개개인들이 함께 소리를 내고 공감하고 여론을 조성하고 사회와 국가에 요구할 건 요구해서 뜻을 관철해내는 방식으로 가야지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젠 무엇을 하든 전 한국 사람들이 좀 이겼으면 좋겠어요. 강대국들의 식민지로 잡아먹히지 말고요. 맨날 국가를 위해서 살면서 희생당하고 대대손손 가난하게 살고 이런 것 보는 것도 지겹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에 대해서 많이 가벼워져야 되고 나만의 목표와 방향성에 대해서 항상 자각을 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앞으로 한국 사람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든 각자 개개인으로서 할 말하고 떵떵거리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엇뿐만 아니라 어떻게도 중요합니다. 나를 위해서 해보자고요. 잘되고 이기고 성공하자고요. 나를 위해서요. 자, 이런 뜻을 가지신 분들 중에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와 댓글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